이게 한국 이 표준어예요? 무슨 저기 같아, 무슨 제주도 사투리 이런 거 아니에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 이거 영어 수능 시험 해도 나는 못할 것 같아요. 중의적으로 뭔지 모르겠네요.
뭐 달라? 얘가 더 잘했어?
좀 쉬운 것 좀 해줘요. 아니 잠깐만, 뒤에 고급 표현도 있어.
괜찮네 이거? 됐어요. 나 two shot 좀 찍어달라 그래야지.
야, 이런 나이에 이런
욕 먹으려고.
얼굴랑 안 맞아.
<laughs> 풀릴까?
뭐해? 아니 알아서 해. 나이 값을 해라.
<laughs> 그러니까 이쁘다 이쁘다.
얼굴에 안 어울려.
옷은 귀엽다. 아, 옛날에 나 진짜 교복 진짜 짧게 입고 다녔는데.
누구 보여주려고?
어? 아니 그냥 그때 유행이었어, 유행.
누구?
이거 5번 접고 다녔어.
걷지도 못하는 거 아니야?
선배한테 불려갔지.
아니 한국 교복 바지가 왜 이렇게 슬림 핏이야, 슬림 핏?
이렇게
스키니진 같은 거요? 내가 어렸을 때 지금 생각하면 정말 재밌게 살았어요. 근데 정말 뭐 지금 보면 약간 미국 영화 같은 느낌? 우리 학교 거의 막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자기 거의 학교에 폭탄이 있어. 다 대피하라고. 그때는 이거 뭔가 막 경찰 갑자기 출동 올 때도 있고 막
알 수 없어. 남이 안 보니까 외국 누가 보는 사람이 없잖아요. 여기 시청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막 얘기하는 거지. <laughs> 어, 센 척. 나는 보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얘기를 못 하겠네. <laughs>
이쪽도 만만치 않아요.
아니 막 강하게 생겨가지고 그 소위 말하는 그 날라리 애들 친구들이 많이 접근을 해가지고 같이 뭐 놀자 막 이래가지고 와. 그래가지고 일단 같이 어울리는데 마음이 약하니까 거기 애들이랑 잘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 수염 봐가지고 점수 안 되면 또 때렸어요.
시험?
옛날에 몽둥이들 들고 다녔잖아요, 선생님들이. 엎드려 뻗쳐놓고 진짜 많이 때리고.
호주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이렇게 손대면 그 폭행으로 이렇게 경찰한테 신고할 수는 그 선생님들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럼 학생은 막 뭐라고 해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지금도. 호주 좀 예.
많이 바뀐 것 같더라고요, 옛날에 비하면.
아니, 오늘 교복 입으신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네.
아니, 요새 MZ가 문해력이 심각하대요. 문해력. 오빠는 뭐야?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연예대상 받은, 그것도 KBS에서 받은 예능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목표는 샘해밍턴이 문제 겁나 잘 풀어가지고 따라가 올리는 거지.
아, 근데 저는 댓글 같은 거 읽을 때 무슨 말인지 모르는.
안습?
아, 그런 거 말고.
안물안궁?
아, 그런 거 말고.
이게 한국 사람들은 급한 거 알겠지만 말은 왜 이렇게 자꾸 줄어?
아니, 우리 때 줄임말은 그냥 뭐 랄라 쫄쫄, 랄라 쫄쫄 뭐 이런 거지 막 했는데 라면 2개, 쫄면 2개, 랄라 쫄쫄. <laughs> 아니, 옛날에 <laughs> 분식점에 뭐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야?
나 무슨 가수 이름인 줄 알았어요. 랄라절절.
랄라 쫄쫄.
룰루 밴드처럼 랄라절절 뭐 이런 거.
아니, 나 그런 줄임말도 싫었거든요, 옛날에. 왜 줄여서 말해?
나도 줄임말 별로 안 좋아해요.
응. 한 번도 쓴 적 없어요.
나는 좀 한국어 학과 나오는데 좀 이 올바른 한국어 배웠거든요.
잘해요, 잘 써요, 그리고.
아니, 일본어까지 알잖아요. 스매끄리 와라바시다 꽝,
아, 몇 번 쓰는 거야, 이거는. 지겨워.
뿜빠이 뭐 이런 거. 그 다른 외국인들은 그 정도 못해요. 아니, 강남 옛날에 봤을 때 일부러 그렇게 틀리게 하는 건지 약간 연출 아닌가? 타일러 같은 경우는 정말 잘해요. 그거 대신 예능감 좀 많이 떨어지죠. 파비앙도 약간 역사 관련된 그 어휘력도 좋고. 근데 원래 퀴즈 할 때 웃기려고 해야 돼요. 근데 그 친구들은 대부분 맞추고 싶은 거예요.
그치?
정말 열심히 해요. 그럼 재미가 거의 똑 떨어져요. 재밌게 해야지 이렇게 먹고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일단 욕 제일 잘해요. 이런 씨발알 탱탱 뭐 이런 거.
네.
근데 솔직히 나는 이거 열나 줬나? 그거 나쁜지 모르겠어요. 아니, 왜냐면 영어로 할 때 그 퍽이란 단어 있어요. 한국 처음 왔을 때 그 말하면 사람들 얘 욕한다 생각하는 거예요.
다 욕인 줄 알고.
근데 열나 존나랑 똑같이 쓰는 거. 넌 I'm fucking tired. 난 열나 피곤하다.
졸라 이런 거 나쁜 말 아닌데 나는 듣기 싫어요.
근데 지금은 너무 욕하는 게 너무 그냥 풍부해진 것 같아요.
풍부해졌어.
애들 사이에서. 이렇게 18번 그것도 그냥 막 쓰던데요. 와, 씨발 존나 맛있다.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이거 정말 단어 의미가 정말 좀 불쾌한 단어인 거예요. 십자 판다. 그런 거예요.
아니 그냥 요게 뜻도 아시는 분이 왜 오늘 이렇게 <laughs> 이 정도로 아시는
<laughs>
나 욕 잘한다고 했잖아요.
욕에 가요.
욕 박사야.
다음에는 욕편으로 해주세요, 욕편.
총 25문제고 자, 시작해볼게요. 참고로 저희 팀의 그 MZ PD가 풀어봤는데 총 25문제 중에 20문제 맞췄어요.
많이 맞췄네.
굉장히 우수한.
다음 중 중의적으로 해석되지 않은 문장은
무슨 말이야?
중의적으로 뭔지 모르겠네요.
두 가지 의미로 해석되지 않는 문장을 찾으라는 거예요. 오빠.
그 말도 더 어려워. 완전 어려운데?
지섭이를 보고 싶어하는
지금
아, 이거 영어 수능 시험 해도 나는 못할 것 같아요.
두 문제 틀리셨어요?
아, 그래요? 아닌가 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첫 문제부터 이렇게 틀리다니 진짜.
아, 진짜요?
어제 미국에서 온 친구를 만났다 이거랑 어제 미국에서 온 친구를 만났다.
네. 그 뭐예요? 뭔 말이에요? 똑같은데?
됐어.
아, 그럼 4번이네. 이거 자르면 되잖아. 아직 사람들이 다 오지 않았다. 이게 자르면 돼. 나는 어제 미국에서 자르고 온 친구를 만났다. 지섭이를 보고 싶어. 잘라서.
뭔 말이야?
나도 지금 설명하니까 모르겠다.
<laughs>
밑줄 친 두 단어의 다듬은 말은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명? 1번인가?
오빠 1번인데?
1번. 이번 달인가? 이기? 아, 뭐였지?
그냥 들어. 썼으면 들어. 아!
정답 3번.
아, 3번이에요? 아씨.
이걸은 다음 달, 명일은 내일.
그러니까, 내일, 명일이 내일이구나.
오빠 연세대 한국어학당 아니에요? 연세대 한국어학당 아니에요?
고대거든요.
고려대요? 미안해.
뭐라고?
<laughs>
난 솔직히 여기 신촌에서 촬영하는 것도 포기해요. 파란색은 전 정말 싫어해요. 빨간색.
아, 누나도 안경 껴야 되는데.
응?
안경.
어머! 언니 인터넷 또.
<laughs> 아, 근데 써도 비슷해.
뭐야?
써도 비슷해, 써도.
<laughs>
4. 속담을 사용한 표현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좀 쉬운 것 좀 해줘요.
이게 한국, 이게 표준어예요?
이거는
무슨 저기 같아, 무슨 제주도 사투리 이런 거 아니에요?
아, 둘 중에 하나인데 1번, 4번.
무슨 말인지 알고 그래? 처삼촌 왜 벌초하듯이란.
영어 애기들 영어는 오빠 가르치고 한국어는 언니가 가르친댔죠?
예. 예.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 그래서 안 가르치고 있는 거야.
난 정확히 이건 것 같아.
아, 난 그냥 맞춰볼게. 치고. 찍는다.
3번 정답.
그러니까.
유미 언니 정답.
아니 잠깐만, 뒤에 구급편도 있어.
아, 구급편은 아예 빼버리고 문제 난이도 좀 낮출게요.
근데
안 되겠어.
괄호 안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거를 고르시오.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어학당 수준이에요. 아까는 그거 야 KBS 아나운서실 수준이고.
어려웠어.
다음 문장에서 밑줄 친 부분이 맞춤법에 어긋나게 표기된 것을 고르시오.
아, 이거 너무 쉬운 거라서. 수학 공식 푸나 봐, 지금.
다시 여기로 아주 왔어. 2번 다시 왔어.
공부 좀 해야겠다. 응, 미음이라고 써있잖아, 미음.
그래서
틀렸다고. 미움이잖아. <laughs>
단어를 드릴 테니까 이 생각하시는 뜻을 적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에요?
오빠 시장에 이런 말 안 써요?
아니 뭐 시장 하면 뭐 남대문 시장 아니면 서울시장 이런 생각하는 거지.
<laughs> 그치, 그치.
이거 시장 하다 연세, 댁 이런 말도 잘 안 써요.
이런 말 진짜 안 써. 우리 옛날에 요즘에 짱이야 이러지. 옛날에 우리 뭐라는 줄 알아요? 옛날에 그냥 캐비아 이 말 많이 썼거든.
요즘 그거 아니야?
하고 뭐.
열라봉따이?
연락뽕 따위가 뭐야? 그거 언제적이야.
아, 열라봉따이 이거 아니야? 열라봉따이.
하나, 둘, 셋. 아, 이게 엄청 요새 이슈더라고요. MZ들이 이걸 몰라서 지금 엄청 문제가 되고 있어요.
진심 없는 보다 나는 그냥 가벼운? 뭐 달라? 얘가 더 잘했어? 틀렸어?
깊은 사과.
심심한 깊은 사과였어요?
깊은 사과, 언니.
심심한 사과, 깊은 사과예요?
아, 그랬나?
아니 앞뒤 왜 안 맞아요? 그럼 깊은 사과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양념 없는 거잖아요, 심심하면.
다른 한자겠지.
아니. 야, 난 MZ구나. 좋네.
오빠 몇 년생이지?
77.
두 분 다 MZ 아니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제는 나도 이제 뭔가 시원하게 하나 맞추고 끝내자라는 생각.
아. <laughs>
재밌게 해야지 이렇게 먹고 살 수 있는 거예요.
사흘?
유미 학생 정답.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이거죠?
하루 이틀 3일.
아니야, 사흘 있어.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아니, 한국말은 왜 이렇게 복잡해?
그니까.
아니, 옛날에 그 슈퍼 사장 맨날 나한테 한국말 너무 잘하면 징그럽다고 얘기했어요.
맞아, 맞아.
그 얘기가 바뀌었어요. 그럼 한국말은 여기까지.
그치.
사자성어는 뭐뭐 알아요?
아, 낮에 밤이
뭐? 무슨 말이야? 나 뭐?
낮에 치고 밤에 이기고.
뭔 말이야?
그 사자성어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은 자, 다음 문제. 하나, 둘, 셋.
뭐였지? 나 외국 살다 왔냐, 나?
사와디캅.
<laughs> 사실은 외국 사람이야. 한 수주다. 한 숟가락 뜨라고?
숟가락은 리은 아니잖아.
정답 맞아요. 지금 숟가락을 모르신 것 같은데 아무튼. <laughs>
<laughs> 스펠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빠 숟가락 받침 뭐예요?
시옷.
아, 땡!
아, 디귿, 디귿, 디귿.
<laughs>
감독이 약간 감당하면서 어? 그 숟가락 시옷 아니었어? 약간.
단어 알겠는데 이거 설명해야 되는 게 참 보수적이다.
아, 그래? 70.
<laughs> 정말 정말 잠깐만, 내가 원래 다른 단어 쓰려고 했는데 지금 이 밑에 거 지금 너를 위해서 쓴 거야.
어. 아, 재밌게 한 거야.
무식하다.
<laughs> 아, 재밌게 한 거야.
정말 무식해. 아, 뭘 재미있게 하는 거야.
재밌게 한 거야. 재밌게 한 거야. 고지식하다. 고리타분하다.
제가 생각한 건 딱 두 가지 그림이었어요. 생각보다 오빠가 잘해서 오빠가 언니를 놀리거나 오빠가 못하니까 언니가 오빠 놀리거나 둘 다 못하는 건 생각을 못했어요.
맞추고. 근데. <laughs> 아, 그러니까. 나, 개방신.
반성하세요.
언니 점수가 48점.
맞아야겠다, 발바닥.
두 번 이상 읽어야 이해 가능. 신경성 이해 부진증. <laughs>
<laughs>
내가 한국말 틀릴 때 옆에서 이렇게 다 고쳐주는 게 진짜 말할 자격 없어 이제.
그러니까, 아, 이제 하지 말아야겠다.
네이버 검색 있는데 이제 안 물어볼 거예요. 정말.
오빠 24점. 영상에 익숙해 긴 글만 보면 식은땀 뻘뻘. 방문 공포증.
이제 공부 안 한 지 20년 넘었는데 앞으로도 안 할 거예요.
다음번에 언니를 위해서 한번 영어 테스트 한번 해볼까?
에?
하나도 못 맞출걸?
한글도 못.
한글도 못하는데 무슨 영어야.